네, 안녕하십니까. 서울선정형외과 대표원장 정형외과 전문의 박광선입니다. 오늘은 여름철에 특히 많이 신으시는 이 크록스 신발에 대해서 따끔하게 오늘 한 말씀 좀 드리려고 나왔습니다. 이 업체 관계자분들은 너무 저한테 뭐라고 하지 마시고요. 실제 환자분들께 정말 도움이 되고 싶은 마음에서 드리는 말씀이니 참고해 주십시오.
원장님께서 보여주신 해당 신발은 어, 여름철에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즐겨 신는 신발인데요. 그냥 남들이 다 신으니까 안심하고 그냥 신어도 괜찮을까요?
이 신발은 되게 의학 드라마에서 보면 의사들이 이제 수술장에서 또 많이 신는 걸로 나오지 않습니까? 저 역시도 전공의 시절에 이 신발도 많이 신고 그랬었는데 잠 잘 못 자고 헐레벌떡 이렇게 여기저기 이제 콜 오는 대로 뛰어다녀야 되는 전공의 시절 때는 하나하나가 정말 수술복만 입고 우리가 이십사 시간 살아야 되는 때에 빨리 신발 신고 이렇게 뛰쳐나가는 데에는 딱 좋아요. 하지만 저는 이 신발이 앞으로 말씀드릴 여러 병을 가진 환자분들께는 결코 좋지 않다는 부분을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첫 번째인 경우가 이제 발목을 접질러서 이렇게 오시고 제가 치료를 한 뒤에 크록스 신발을 신고 다시 보행을 하시는 경우인데, 저는 절대 절대 하지 않으시길 권해드립니다. 대개는 어, 가벼운 브레이스만 했을 때 신발이 잘 안 들어가기 때문에 이걸 좀 큰 걸 신었어요 라고도 말씀을 하시는데, 중요한 하나의 단점이 뭐냐 하면 발 뒤축을 탄탄하게 잡아주는 부분이 없습니다. 뒤에 이렇게 고정할 수 있는 나름의 끈이 있긴 하지만 굉장히 불안정해요. 고무니까. 그래서 고무라서 이제 편하고 푹신푹신한 장점이 있어 보이지만 굉장히 발목을 잡아줄 수가 없습니다. 만성적으로 발목을 잘 삐는 분들이나 또는 내가 발목을 한번 다친 뒤에 치료해 나가는 과정에 있어서 어, 내가 운동화를 신으면 좀 닿아서 아파요, 또는 브레이스를 하고 나서 이게 잘 안 들어가요 하는 경우에 신고 오시는 경우도 많은데, 저는 절대 운동화로 바꿔 신도록 권해드립니다. 왜냐하면 발목을 제대로 잘 못 잡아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말씀드릴 여러 이제 병에서도 관련이 되지만 오히려 발목이 지금도 불안정한 상태인데 이걸 더 불안정하게 만들어 줄 수가 있습니다. 특히 뒤축을 탄탄하게 잡아줘야 되는 중요한 운동화의 조건 중에 하나인데요. 운동화처럼 탄탄하게 잡아주는 부분이 없기 때문에 발목을 더 불안정하게 만들고 다시 접지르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절대 발목 다치신 분들은 하시지 않길 권해드리고요. 두 번째로 골반이 이렇게 비틀어지고 또는 허리가 이렇게 다치신 분들 보면 골반 자체의 이 균형이 깨져 있는 이유 때문에 제가 되게 깔창을 하시도록 말씀을 드리는데, 간혹 깔창을 좀 빼놓고 왔어요 또는 운동화를 못 신었어요 하시면서 좀 편한 집에서 많이 신는 신발을 신게 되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경우는 발에서 이렇게 균형을 잡는, 밸런스 잡는 부분들이 어, 제대로 잘 안 되기 때문에 불안정한 부분을 잡는 게 어디로 스트레스가 가냐 하면 고스란히 무릎과 허리로 가게 됩니다. 그래서 허리가 이렇게 불편하신 분들은 또 다시 허리가 소위 삐끗한다든지 또는 허리 치료를 열심히 잘 해놨음에도 불구하고 근육들이 다시 긴장이 높아지는 경우가 꽤 많습니다. 그래서 저는 허리가 아프신 분들, 그렇게 주사치료 또는 도수치료, 충격파 치료 열심히 잘 하신 분들, 근육을 잘 이완시켜 놓은 상태에서는 반드시 골반 균형을 맞춘 상태에서 깔창을 하든 아니면 다른 형태로든 운동화를 신어서 내 발에서 오는 스트레스들, 발에서 오는 부분들은 발에서 끝날 수 있도록 이렇게 꼭 설명을 드립니다. 두 번째 경우는 무릎이 안 좋으신 분인데요. 무릎 역시도 마찬가지로 발에서 그 스트레스를 제대로 해결을 하지 못하고 무릎 위로 올라가게 되면 무릎이 이 불안정성을 그대로 해결을 해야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안쪽 무릎이 이렇게 스트레스가 더 많이 가해지는 경우도 꽤 많은데요. 발목을 뒤쪽에서 꽉 잡아주는 운동화가 아닌 형태의 신발을 신음으로써 무릎에도 무리가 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내가 무릎 관절염이 있어요 또는 앞무릎이 불편해요 라고 하시는 분들은 뒤축을 탄탄하게 잡아주면서 발 전체를 잘 싸고 있는 운동화 형태를 꼭 신으시길 권해드립니다. 마지막 하나 더 말씀을 드리는데요. 척추 측만증 때문에 이렇게 오시는 아이들 그리고 보호자분들이 계십니다. 아이들이 이 신발 신는 게 편하다고 해요 라고 해서 크록스 신발을 신고 여기저기 뛰어다니고 하는 경우가 많은데, 특히나 아이들은 성장하는 과정에서 좋은 자극들을 발에서 받아야 됩니다. 축도 잡아주지 못하고 발 전체가 계속 불안정해지고, 좋은 자극이라는 것은 안쪽에 적정한 아치를 만들면서 그 아치에서 밸런스 감각을 키울 수 있는 여러 신경 자극들도 돼야 되는데, 그 부분이 운동화에서는 충분히 조정이 되고 자극이 주어질 수 있지만 그렇지 못한 신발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크록스 신발을 신었을 때는 그런 부분이 또 약해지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한창 성장기의 아이들이 특히 측만도 있고 골반이 틀어진 부분이 있을 때는 좀 더 운동화를 많이 신도록 저는 권해드립니다.
그럼 좋은 신발이란 어떤 신발일까요?
발 공부하는 우리 선생님들께서 이제 많은 연구를 하면서 어떻게 하는 게 발목이 불안정하고 또는 발 모양 자체가 좋지 않은 분들께 좋은 신발인지에 대해서 의견들을 많이 맞췄는데요. 그 첫 번째 조건은 어느 정도 깊이가 있는 운동화입니다. 내가 신발을 신었을 때 발이 막 빠질 것 같은 이런 형태의 운동화보다는 어느 정도 깊이가 있어서 깔창까지 이렇게 제거가 가능한 그런 운동화가 좋은 운동화 첫 번째 조건이고요. 자, 또 중요한 부분인데, 어, 운동화가 지금 이렇게 보면 딱딱하죠. 뒤꿈치 부분을 탄탄하게 잡아주고 있는 운동화를 꼭 신으십시오. 특히 내가 발이 좋지가 않고 발목에 늘 잘 삐면서 불안정하고 또는 내가 무릎이 늘 아프신 분들은 항상 운동화를 신길 권해드리는데요. 운동화 중에 이렇게 뒤축이 물컹물컹 넘어가는 이렇게 굽혀지는 운동화가 있기도 합니다.
전 그건 권하진 않습니다. 하얀색 실내화 있죠? 네, 예전에 학교에서도 막 신고 하던 그런 실내화는 이렇게 다 굽혀지잖아요. 그런 건 권하진 않고요. 딱딱한 뒤축을 잡아줄 수 있는 형태가 내 발목의 안정성을 유지하는 데 있어서 좋으니까 꼭 참고를 해주십시오. 자, 세 번째인데요. 대개 보면 키높이 구두도 있고 한데 이렇게 뒤축이 굉장히 높은, 뒷굽이 높은 신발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건 절대 내 무릎과 허리에 좋지가 않습니다. 이렇게 뒷굽이 삼 센티미터 정도 이상으로 높아버리게 되면 이렇게 내 몸이 앞으로 들리게 되면서 이걸 교정하기 위해서 앞쪽 내 배가 나오고 이걸 교정하기 위해서 다시 목이 빠진다든지 이런 문제들이 순차적으로 생겨나게 됩니다. 무릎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이 뒷굽은 삼 센티미터가 넘지 않도록 항상 운동화를 고를 때 기억을 하시고요. 너무 높지 않은 걸 꼭 준비를 하자. 자, 마지막인데요. 앞쪽 발 여기가 잘 굽혀지는 이 신발 형태를 꼭 고르십시오. 이게 좋은 운동화의 좋은 조건 중에 하나인데, 우리가 걸을 때는 결국에 뒤꿈치부터 해서 발을 이렇게 딛고 나서지 않습니까? 그때 여기에 있는 첫 번째 엄지발가락부터 시작한 이 부분이 잘 굽혀질 수 있는 이런 운동화 형태가 되어야 내가 보행에 걷는 데 있어서 무리가 덜 가고 발 전체에 이 압력 분산이 잘 되는 운동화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네, 오늘은 이 모사 신발에 대해서 이렇게 신랄한 비판을 했는데, 물론 폭신폭신한 느낌과 그리고 넓기 때문에 빠르게 신고 벗고 하기에 굉장히 편하죠. 그리고 구멍도 숭숭숭 나 있어서 환기도 잘 되고 여러모로 편한데, 말씀드린 발목과 발바닥과 무릎과 뒤꿈치의 문제, 그리고 좀 더 나아가서 허리의 문제를 갖고 있는 분들은 신지 않으시길 권해드립니다. 발목 자체가 불안정하고 그 불안정한 부분들이 무릎 그리고 고관절, 허리까지 나누어지게 되는 상황이 되면 안 하니만 못하게 되거든요. 그리고 반드시 깔창을 통해서 교정을 해야 되는, 즉 운동화를 신어야 되는 그런 과정들이 필요함에도 불구하고 내가 좀 더 편하다고 해서 신발을 신게 되면 내 틀어진 몸들이 더 틀어지게 됩니다. 따라서 항상 운동화를 좀 신어주시고요. 자, 그러면 좋은 운동화의 조건에 대해서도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기억을 하셔서 내가 운동화를 고를 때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참고로 제가 권해드리는 운동화는 후원 협찬 없습니다. 뉴발란스 신발과 아식스 신발을 저는 권해드리는데요. 발을 공부하는 많은 분들이 연구를 했을 때 이렇게 발이 엎쳐져 있는 그런 많은 분들 또는 발볼이 넓은 분들께 이렇게 안정되게 잡아주는 데 있어서 좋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환자분들께 이 두 브랜드를 권해드리기는 합니다. 신발이 많이 이쁘진 않지만 발 건강을 위해서는 좋다 생각을 하시고 보십시오. 저는 참고로 이 신발들만 신습니다. 감사합니다.